어, 잘 지내셨어요, 여러분? 시험 잘 보셨고요? 음, 어떻게 시험은 잘 보셨나요? 제가 어, 이 영상을 녹화할 때는 시험 전이라 시험 잘 보기를 바라는 마음이 어, 굴뚝 같은데 어, 이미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들을 때는 시험을 다 본 상태라서요. 좋은 결과가 있길 바랍니다. 자, 어, 시험은 이제 잘 보셨으니까 다시 열심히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죠. 영양과 대사입니다. 구 장이죠. 어, 영양과 대사인데요. 탄수화물, 지방질, 단백질, 아데노신 삼인산, 무기질, 물, 비타민, 대사율, 식욕조절, 체온의 항상성 이렇게 배울 건데요. 음, 여기도 체온의 항상성이 나오네. 항상성이라는 얘기를 어, 레포트를 그때 제출하라고 얘기했었죠. 중요한 거니까 음, 공부 한번 해보도록. 매번 항상성이 나오죠. 그래서 공부를 어, 하시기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레포트를 중간고사 대체 레포트를 냈습니다. 어, 이제 탄수화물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인체의 구성 성분이죠. 인체의 구성 성분 중에서 세포 내액이 가, 어, 물이 가장 많이 차지하죠. 육십에서 육십육 퍼센트로 어, 물이 가장 많이 차지하고요. 그 다음에 세포 내액이 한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죠. 그리고 세포 외액, 조직 간 내액, 그리고 단백질, 지질, 무기물, 당질, 혈장 뭐 이렇게 어, 구성이 돼 있죠. 이제 모든 생물이요. 사, 어, 우리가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요, 에너지 공급이 필요로 하죠. 그래서 외부로부터 에너지를 받아들이고 그, 어, 물질을 섭취하고 또 이용하죠. 그리고 섭취한 음식물이 이제 소화 과정을 거쳐서 이제 분해되고요. 단순 화합물로 분해되고 또, 어, 체세포에서 흡수되겠죠. 그리고 또 복잡한 화학 반응을 거쳐서 필요한 이제 에너지랑 세포의 구성 요소로 사용되는 단백질이나 호르몬, 당질, 어, 지질 같은 거를 합성해서 조립하는 데 사용하죠. 합성하고 조립하는 데 사용되죠. 그 화학 반응하고요. 어, 그래서 이런 화학 반응하고 에너지 변환을 물질 대사라고 하죠. 메타볼리즘이라고 하죠. 그래서 체세포가 이제 사용한 대사물, 어, 대사물로 이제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무기염류, 비타민, 물 등 한 이게 육 대 영양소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화작용에 의해서 음, 에너지가 생기겠죠. 그래서 이화작용에 의해서 생겨진 에너지, 그러니까 어, 에너지로 여러 가지 기능들을 수행하겠죠. 그리고 동화작용에 의해서 원형질, 호르몬, 어, 그리고 효소 이런 것, 이런 여러 가지 복합물을 합성하겠죠. 그리고 혈액, 소화관 벽에서 흡수되는 혈액이나 림프액을 거쳐서요. 또 조직으로 운반되어지겠죠. 그래서 조직을 형성하고요. 기능적으로는 또 산화돼서 에너지를 쓰고 이제 남은 물질들이요, 간이나 콩팥을 이제 거쳐서 몸 바깥으로 또 배출되기도 하겠죠. 어, 열량소는 이제 다음 페이지에 이제 나올 건데요. 자, 육 대 영양소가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무기염류, 비타민, 물이라고 그랬죠. 근데 이제 열량소는요, 어, 이제 식품을 통해서요, 이제 섭취되는 음식물이 이제 대사, 음식, 어, 섭취되는 대사물을요, 유기물하고 무기물로 이렇게 나뉘고요. 유기물이 다시 어, 세분되어져서 당질, 단백질, 지질, 비타민으로 이렇게 나눠지고, 당질하고 단백질하고 지질을 어, 열량소라고 하고, 무기질하고 비타민을 보존소라고 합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뼈대 형성을 하고요. 체액에 이제 삼투압 조정을 하고 이제 대사 기능을 조절하는 데 큰 역할을 하죠. 인체가 이제 여러 가지 기관으로 구성되어 있죠. 그래서 어, 이 기관들을 구성하고 있는 조직은요, 어, 많은 세포가 모여져서 이루어져 있겠죠. 그리고 유기물하고 무기물로 이제 어, 되어 있다고 했잖아요, 인체가. 어, 원소적인 조성도요, 한 삼십여 종이나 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로 산소나 탄소, 수소나 질소가 거의 대부분이고요. 원소는, 어, 그 외의 원소는 미량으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 우리 몸의 구성 성분이 어, 아까 보셨던 그 표 보시면 단백질이 한 십육 퍼센트, 뭐 지질이 십삼 퍼센트, 당질이 일 퍼센트, 무기질이 한 사 퍼센트, 체액이 뭐 육십에서 육십육 퍼센트 제일 많이 차지한다고 그랬죠. 음, 요 그 그림이 음, 그 몸의 구성 성분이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를 보여드리는 거고요. 이 영양소가 또 어떻게 이용되고 있는지 보면 첫 번째는요, 에너지 생성에 대해서 어, 보면 영양소는요, 체온 에너지를 생성하겠죠. 체온 유지나 활성, 어, 생활 에너지랑 활동에 이제 관여하는 어, 영양소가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이라고 했죠. 그래서 에너지를 생성하겠죠.
그리고 이제 구성을 하겠죠. 몸 구성. 이제 신체의 조직이나 뼈대 구성, 혈액, 신체 소모물질을 보충하고요. 체력 유지에 관여하는 영양소가 이제 단백질, 무기질, 지방, 탄수화물 등이 이용된다고 합니다. 또 생리적인 조절도 하죠. 삼투압이나 어, 피에이치 조절이나 체온 조절, 대사산물의 운반과 배설, 그리고 체내 각종 기능 조절, 또 음, 이런 거에 관여하는 영양소가 지방, 단백질, 뭐 단백질에는 호르몬과 효소라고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무기물과 물이 이용된다고 합니다. 보시면 인체를, 인체를 구성하는 요소 이렇게 보이죠. 산소가 이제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네요. 자, 육 대 영양소입니다. 육 대 영양소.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물, 무기질, 비타민이죠. 이제 탄수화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네, 탄수화물은 어, C랑 H, O의 어, 삼원소로 구성되어 있고요. 어, H랑 O는 에이치 투 오의 비로 이제 화합물로는 일반식이요. 씨엔에이치 투 오엠으로 표시합니다. 탄수화물은. 어, 그래서 식물체에서요, 무기물질로부터 이제 합성되는 유기화합물입니다. 탄수화물도요, 이제 단백질이나 지방질 같이 생물체를 구성하는데, 이제 원형질, 어, 구성에는 그냥 아주 작은 양이, 어, 구, 어, 구성되는데 극소량이 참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탄수화물은 주로 저장물질로 저장되었다가요, 그래 에너지 공급원이 된다고 하죠. 그래서, 어, 동물이나 식물의 이제 세포 구성 물질로 이제 기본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어, 분해되면요, 단백질, 지방 등의 이제 합성 재료로 또 되고요. 이제 단, 당지질, 단단백, 헤파린, 핵산 등의 성분으로요, 체내에서 중요한 일을 담당하고 있죠. 양으로 보면요, 전분이 식품 중에 가장 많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셀룰로스나 글리코겐 같은 이제 다당류도, 어, 여기에 속한다고 하죠. 그래서, 어, 비수용성으로 콜로이드상으로 분산됩니다.
어, 그런데 포도당이나 설탕 등이 단맛이 있고 물에 잘 녹습니다. 그리고 탄수화물은요, 생체 내에서 흡수할 때는 주로 포도당 상태로 어, 간이나 근육에 글리코겐 상태로 이제 저장이 되고요. 일부는 혈액에 어, 의해서 근육 이외의 조직에도 운반된다고 하죠. 그리고 연소할 때요, 일 그램당 어, 사 점 일 칼로리의 열량을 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부는요, 피부 밑 지방하고요, 피부 밑 지방하고 아미노산의 합성에 또 쓰이고요. 혈중에서는 유리포도당 상태로 이제 존재한다고 하죠. 이제 정상인의 혈, 어, 평소 혈, 혈액 중에는요, 혈액 백 밀리리터당 한 팔십에서 어, 백 밀리그램 퍼센테이지가 있고요. 또 식사 후에 두 시간에서 네 시간 사이에요. 백육십 밀리그램 퍼센테이지가 전후가 되었다가 다시 원상태로 또 돌아간다고 합니다. 자, 탄수화물의 분류를 한번 어, 분류를 보겠는데요. 어, 이건 탄수화물의 전환 과정이죠. 탄수화물의 분류는 이제 단당류, 이당류, 어, 다당류가 있어요. 이제 단당류가요. 어, 단당류에 속하는 것 중에 간단한 화합물이요. 글리코알데히드예요. 글리코알데히드는 가수분해에 의해서 음, 간단한 당류를 생성하, 생산, 생성하지 않고요. 음, 탄소의 수에 따라서 이 탄당, 삼 탄당, 사 탄당, 뭐 십 탄당 뭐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그래서 어, 그 중에 이제 단당류가요, 오 탄당하고 육 탄당이 식품 속에서 많이 발, 발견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포도당, 과당, 갈락토스가 이제 육 탄당, 탄수, 탄수화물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육 탄당이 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럼 단당류에는요, 포도당, 과당, 갈락토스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포도당은 한번 보시면 가장 기본이 되죠. 영양과 생리적인 면에서 가장 기본이 되고 중요시되는 당, 당이죠. 예, 전분이나 글리코겐 어, 등의 가수분해에 의해서 얻어지고요. 사람이 이제 혈액 속에 약 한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항상 보유하고 있는 게 포도당입니다. 그래서 에너지로 사용하고 남는 여분의 이제 남는 포도당이요. 간에 글리코겐 상태로 이제 저장이 되었다가요. 필요할 때 다시 포도당으로 이제 변화, 변해서요. 혈액 내로 이동해서 에너지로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뇌조직은요, 주로 포도당만 이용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과당입니다. 과당은 음, 케톤기를 가진 대표적인 단당류죠. 단당류. 그리고 포도당하고 같이 과일, 꽃에 많이 있고요. 또 잼, 꿀에 많이 들어 있습니다. 어, 글루코스랑 결합해서요, 설탕이 된다고 하죠. 과당이 이제 고리 모양으로 결합해서요, 인수, 어, 이눌린이 되는데요. 이눌린이 이제 다알리아의 뿌리에 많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갈락토스입니다. 갈락토스는 음, 포도당하고 결합해서 젖당을 만들고요. 단백질하고 결합해서 당단백으로 이제 어, 당단백을 만들겠죠. 그래서 생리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당지질이 동물의 뇌와 신경 조직에 이제 중요한 성분이 되기도 한다고 하죠. 그리고 이당류입니다. 이당류는 맥아당, 자당, 유당이라고 하죠. 음, 육탄당의 종류랑 결합 상태에 따라서 여러 종류가 있다고 하죠. 그 중에 이제 맥아당, 젖, 설탕, 젖당 등이 육, 육탄당 종류랑 어, 종류와 결합 상태에 따, 따라서 어, 달라진 거죠. 그래서 맥아당은요, 천연에 존재하고요, 포도당 두 분자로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전분을 맥아 중에 함유된 효소로 이제 분해했을 때요, 생기기 때문에 맥아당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산이나 효소의 작용으로 분해된다고 하죠. 이제 전분을 산으로 이제 가수분해해서 물엿을 만들 때 또 생긴다고 합니다. 그리고 단맛이요, 설탕의 이분의 일 정도가 된다고 하고요. 물에 또 잘 녹는 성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분의 어, 침 속에요. 어, 프티알린이라, 프티알, 침 속에 프티알린, 체액 중에 이제 아밀롭신하고요. 그 다음에 덱스트린하고 엿당으로 이제 되고요. 장액 속에 이제 말타제에 의해서 포도당으로 흡수되어, 분해되고 흡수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설탕입니다. 설탕은 어, 사탕수수의 줄기랑 과일즙에 이제 들어 있, 있습니다. 그리고 자당이라고 하, 하고요. 그리고 젖당은요, 식물에서는 이제 찾아볼 수가 없고요. 포유동물에서 이제 유즙중에 있는 게 젖당입니다. 어, 그리고 설탕에 의해서 단, 설탕에 비해서요, 젖당이 이제 단맛이 덜하죠. 그리고 물에 잘 녹지 않고요. 윗속에는 발효되지 않아가지고 많이 먹어도 위 점막을 자극시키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예, 산이나 효소에 의해서요, 분해되면 한, 이제 한 분자씩의 포도당하고 갈락토스로 이제 된다고 합니다. 이제 다당류죠. 다당류는 어, 전분, 호정, 당원, 섬유소, 이눌린 이렇게 되어 있죠. 이제 전분은요, 뭐 식물에 이제 씨, 뿌리, 구근 이런 데 맞는 거죠. 곡류, 고구마, 뭐 감자 이런 데. 그리고 열을 가하면 뭐 물을 흡수해서 풀이나 뭐 콜로이드 모양으로 이제 변한다고 하고요. 호정은요, 녹말이 분해돼서 맥아당까지 이제 되기까지 중간 분해 산물을 모두 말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당원은요, 어, 주로 간에 이제 어, 있고요. 근육 속에 조금 이제 저장되어 있다고 합니다. 섬유소는요, 불가용성 물질로요, 뼈대를 형성하는 다당류 중에 가장 널리 분포되어 있다고 하고요. 고등식물의 이제 세포막이 주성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음식물의 저장량이 들어있으면요, 장의 움직임을 촉진시키고 장세척, 정장 효과도 있다고 하죠. 섬유소가. 이눌린은 온수에 이제 분해되고요. 특히 이제 국화과 식물 줄기나 뿌리에 이제 저장되고 돼지, 감자, 다알리아, 우엉 그런 것들 가수분해하면 이제 과당이 생성되죠. 콩팥 기능 검사에도 이눌린이 어, 사용된다고 합니다.
이제 탄수화물 대사죠. 당원질 형성하고 당원질 분해가 있겠죠. 당원질 형성은요, 포도당이 이제 당원질로 되는, 어, 그리고 또 포도당 신생과 포도당 대사 조절입니다. 그 여기서 당원질 형성은요, 포도당이 당원질로 변화되는 과정이죠. 포도당이 이제 세포 내에서 분자 상태로 오래 이제 오랫동안 존재할 수 없으니까요. 포도당 효소들에 의해서요, 여러 가지 형태로 변환, 변화되면서요, 당원질이 형성돼서 일, 일시 상태로 저장되는 겁니다. 당원질 분해는요, 당원질이 분해되어서요, 포도당으로 전환하는 거죠. 당원질은 근육세포의 간세포에 이제 저장, 저장되었다가요, 이용된다고 합니다. 근육세포 내에서 저장된 당원질의 분해작용은요, 당질에서 포도당으로 전환되고요. 포도당이 혈액으로 이동하면 혈당치가 이제 상승하게 되겠죠. 포도당 신생은요, 탄수화물이 이제 아니고 단백질이나 지방으로부터 새로운 포도당이 만들어지는 과정이라고 합니다. 당질 코르티코이드에 의해서 당질로 전환되는 과정이죠. 주로 간세포에서 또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탄수화물, 지방, 지방산, 단백질의 대사 과정이죠. 포도과, 포도당의 생성 과정이고요. 포도당 대사와 조절이 또 들어가 있죠. 어, 포도당 대사는 혐기성, 호기성, 어, 이렇게 있고요. 포도당 조절에는 저혈당 호르몬, 과혈당 호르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혐기성 과정은요, 음, 포도당을 두 개의 피루브산으로 이제 대사하는 과정이죠. 해당 작용을 말합니다. 이제 호기성 과정은요, 피루브산이 이산화탄소, 이산화탄소까지 대사하는 과정이죠. 일 밀리리터의 이제 포도당이요, 산소 여섯 분자를 이용해서, 어, 여섯 분자의 물하고 여섯 분자 이산화탄소랑, 어, 서른여덟의 에이피티를 생산한다고 하죠. 호기성 과정이죠. 호기성 과정. 일 밀리리터, 어, 일, 일 몰의, 어, 포도당이요. 산소 여섯 분자를 이용해서 여섯 분자의 물하고 여섯 분자의 이산화탄소랑, 어, 서른여덟 가지를 생성하죠.
이제 포도당 조절은요, 저혈당 호르몬이죠. 어, 인슐린하고 티에스에이치죠. 당원질 형성 과정을, 이제 인슐린은요, 당원질 형성, 형성 과정을 촉진해서요, 혈당을 저하시키고, 티에스에이치는 갑상샘 호르몬이죠. 그래서 분비를 촉, 촉진시켜서 조직이나 세포 내에 포도당의 유화작용을 촉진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혈당을 떨어뜨리는 거죠. 과혈당 호르몬은요, 지에이치, 에이씨티에이치, 에피네프린이 있습니다. 자, 이제 탄수화물의 영양적, 영양학적 의의죠. 열량소는 당질에서 이제 일 그램에서 사 점 일 칼로리의 열량을 낸다고 했죠. 소화 흡수율은요, 음식물을 이제 통해서 섭취된 당질이 소화 흡수율이 한 구십구 퍼센트 혹은 전부 이용된다고 합니다. 저장 열량소는 필요 이상의 이제 많은 양의 당질을 섭취했을 때 여분의 포도당이 간에, 어, 간 글리카곤, 글리카, 글리코겐, 글리코겐, 간에 있는 글리코겐으로 이제 포도당이 간에 이제 저장이 되는 거죠. 그리고 근육, 어, 근육 내에서도 근글리코겐 상태로 이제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일부는 지방으로 또 저장이 되고요. 저장 지방이 되기도 합니다. 탄수화물이 이제 탄수화물을 많이 먹으면 이제 살도 찌고 지방간도 생기거든요. 그런 원리이죠. 소화 과정에서 이제 글리코겐과 같이 다당류는 단당류 형태로 전환이 되고요. 체세포에서 이제 흡수하고 이동하죠. 자, 어, 여기까지 이제 탄수화물의 이제 체내 이용까지 공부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지방, 지방질에 대해서 볼 거예요. 지방질하고 단백질, 그리고 음, 아데노신 삼 인산에 대해서 어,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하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할 테니까 또 같이 열심히 들어주시기 바래요.